안녕하세요. 설문조사법과 자료 분석을 강의하게 된 김희영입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설문조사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의사결정에 필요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설문조사를 하게 됩니다. 저는 제가 주체가 돼서 설문지를 기획하고 자료를 분석하고 제가 설문조사를 직접 할 때도 있는데, 어느 경우에는 제가 설문조사에 응답하는 입장에 있곤 합니다. 설문지를 받으면 가끔씩은 아, 어떤 점이 잘못되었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곤 합니다. 워낙 요즘에는 설문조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특별한 지식 없이도 설문조사를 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기획하게 됐고요. 설문조사를 실행하기 원하는 사람들이 누구나 쉽게 설문지를 작성하고 자료를 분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 강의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강의를 들으시면 외부의 도움 없이 누구나 직접 설문조사를 실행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 강의의 목적이 있습니다. 이 강의를 통해서 설문조사의 개념, 설문지를 작성하는 방법, 설문조사를 통해 얻은 자료를 통계적으로 분석하는 방법 등을 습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누구나 이용 가능한 엑셀을 이용해서 자료 분석을 학습할 예정입니다. 이 강의는 1주부터 8주까지 예정돼 있습니다. 첫 번째 주차에서는 설문조사의 개념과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이고요. 두 번째 주차에서는 설문지를 작성하는 방법, 세 번째 주차는 측정의 기초에 대해서 알아보고 4주차에는 척도의 개발이라는 내용을 학습할 것입니다. 5주차부터는 자료 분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인데요. 5주차에서는 통계학에서 주로 쓰이는 개념, 기초적인 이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예정입니다. 6주차에서는 자료를 코딩을 하고 기술 통계 분석을 통해서 자료를 요약해 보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7주차와 8주차는 조금 어려운 통계 분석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 T 검증과 분산 분석에 대해서 학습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본 강의는 전체적인 흐름이 중요한데요. 앞에 학습 내용이 충분히 이해되지 않은 경우 뒤의 내용을 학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주의 학습 내용을 잘 숙지하고 강의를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OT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